네, 안녕하세요. 명카의 민정입니다. 오늘의 비대면 출고 영상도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고객님께서 차량이 너무 급하게 필요하다고 하셔서 출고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됐는데요. 차량 소개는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영상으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고객님 소개해드릴게요. 현재 전북 정읍에 거주 중이시고요. 신용점수는 나이스 팔백오십 점, 케이씨비 팔백이십 점으로 명카에서는 연 구 퍼센트대 금리로 진행이 됐는데요. 요즘 기대출이 있는 상황에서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 시 한 자릿대의 금리로 진행되는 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똑똑한 명카에서는 합리적인 월 납입금과 낮은 금리로 진행돼서 고객님께서 아주 만족해 하셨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실까요? 요즘 어떻게 지내냐는 친구의 말에 그랜저로 대답했다. 대한민국 대표 준대형 세단 더 뉴 그랜저 IG 삼 점 삼 캘리그래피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입니다. 네, 실내는 베이지 시트와 브라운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외관과 통일된 느낌으로 굉장히 화사하고 포근한 느낌을 풍기는 게 너무 예쁩니다. 뒷자리 보시면 모니터가 다 달려 있어서 뒷자리에 앉은 동승자가 굉장히 지루하고 심심할 틈이 없을 것 같고요. 앞쪽에 핸들 보시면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탑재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도 아주 선명히 잘 나오고 있네요. 외에도 오토 홀드, 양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조수석 walk-in 시트까지 정말 다양한 옵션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썬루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썬루프, 개방감이 너무 좋죠. 네, 오늘 고객님 차량 함께 보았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낮은 금리로 진행을 하게 되어서 아주 만족해 하셨는데요. 명카도 덩달아 너무 기뻤습니다. 명카에서는 최상급 차량 선별은 물론 출고 전 최상급 경정비를 통해 마치 새 차를 산 듯한 만족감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출고 후에는 책임 사후 관리를 통해 고객님께서는 수리비 걱정 없이 운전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현재 고객님의 신용 점수 대비 최대한 낮은 금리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연체중만 아니라면 누구나 원하는 중고차를 좋은 조건에 전액 할부 구입이 가능합니다. 절차가 복잡하지 않냐고요? 고객님께서는 내가 원하는 차종과 가능한 월 납입금 정도만 명카에 알려주시면 됩니다. 명카와 함께라면 똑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합리적이고 똑똑한 선택. 지금까지 명카였습니다.